Hi hello 안녕. 집을 치워야 돼요.
나도 치울까?
치워드려요?
음.
빨래도 개야 돼요.
애기들 들어갔다 올게. 어.
더워가지고 머리를 묶었습니다. 이번에 여기 뷰터셀즈? 뷰터셀즈에서 옷을, 여름 옷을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짜란. 너무너무 귀여운 여름 옷입니다. 브라운 컬러, 또 반팔 블라우스 이렇게 생겼고 되게 다 원단이, 뭐야, 원단이 되게 특이해요. 짠, 요거는 티셔츠. 요거로 조만간에 의류 릴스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한번 입어볼까? 저 밑에 바지를 좀 짧은 걸 입었는데 한번 입고 와볼게요. 바지가 <laughs> 너무 홈웨어이긴 한데 예쁘지 않나요? 어떤가요?
원단이, 원단이 되게 특이해요. 그렇다고 이게 되게 까슬까슬한 원단은 또 아니고. 헉, 너무 예쁘다. 흐이짜 흐이짜 흐이짜. 가지고 있는 마리떼 치마 한번 입어봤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청순하잖아. 어? 서연이 왔다. 헤헤.
어, 뭐야?
예쁘지?
어.
어, 나 이렇게 이런 블라우스 입는 거.
엄마 어때?
예뻐.
예.
너 내 팬티로 너 내 팬티 이상한.
서연아, 피자 먹을래? 피자 먹을래?
어. 아, 좋아요. 빨리 엄마 가봐.
얼마나 좋아요?
많이.
얼마니?
하늘까지, 우주까지.
우주까지? 자, 뜯어봅시다. 애슐리 크런치즈 엣지 트러플 치즈 피자.
엄마 짜잔, 엄마의 배 좀 봐.
아, 엄마 배에 제니 이름이 두 번이나 적혀있잖아.
싫대.
아기 때?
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서연이가 엄마 그림에다가 배에다가 빅 제니랑 스몰 제니를 써줬네.
응. 근데 엄마, 예전에 나 은재니 아기였을 땐 베이비.
음, 제니 베이비였을 때.
네. 이거 그린 거야.
그런 거야.
응.
아기였을 때 스몰 제니라고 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오늘 크니까 빅 제니, 빅 제니.
서연이는 이제 컸으니까 빅 제니를 쓴 거고 아기 때는 스몰 <laughs> 제니를 쓰는 거야?
응.
<laughs> 발상이 대단한데? 엄마 머리카락이 그렇게밖에 없어?
응.
<laughs> 엄마 왜 귀는 없어? 엄마 코는?
그 여기 있는.
아, 이렇게 쬐꼬매 엄마 코가?
<laughs>
귀엽네. 엄마 속눈썹도 예쁘게 그려주세요.
응.
<laughs> 우, 이거는 페페로니입니다.
엄마 짜잔.
봐봐, 귀랑 속눈썹 그려진 거야? 진짜? 엄마 속눈썹 저렇게 예뻐? 너무 예쁘다. 귀가 저렇게 쬐꼬매?
<laughs>
너무 예쁘다. 서연이도 그려주세요.
응, 옆에다가 그려줄게.
음. 아, 다시 시작. 아, 저, 자, 페페로니를 보여드릴게요. 토핑 대박. 아니, 이게 애슐리 피자가 괜히 이 냉동 피자계 탑이라는 게
나 아기야 원래. 나 엄마처럼 어른이 아니고 아기야, 누나처럼.
이게 뭐냐면 알리에서 K-베뉴라고 무조건 한국 직배송, 품질도 당연하게 보장을 해주는 그런 알리 안에 있는 한국 브랜드 전문관이거든요. 이번에 오월 가정의 달 행사로 그룹딜이라는 거를 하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이제 공동구매 같은 건데 제한 시간 내에 정해진 인원수만큼 구매를 하고 바로 발송을 해줘요. 근데 만약에 그 인원수를 못 채우면은 또 자동으로 환불이 되는 시스템이라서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팔 분? 응, 맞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동을 하고 있는 애슐리 피자 네 판이랑 네 판이랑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따단! 이 미니멜츠 구슬 아이스크림 아시죠? 진짜 옛날에 어, 애기 때나 지금이나 엄청 좋아하는 건데 이거 열여덟 개 <laughs> 열여덟 개 세트예요. 이거 열여덟 개랑 이거 아직 도착을 안 했지만 원래 음식으로만 다 준비를 할까 하다가 저를 이제 봐주시는 분들 중에 애기 엄마도 되게 많으시고 제가 이제 피부 관리에 관심이 많잖아요. 저희 둥이분들도 피부 관리 이런 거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린핑거 힘센 보습 샴푸 워시 로션 세트를 이렇게 세 가지를 픽해서 가져와 봤거든요. 진짜 제가 지금 이 세 가지를 픽한 게 가격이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좀 이따 이제 뭐 설명을 드릴 거지만은 비주얼 보실래요? 크런치즈 엣지 트러플 치즈 피자고요. 헉, 비주얼 대박이야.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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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
우와, 어때?
어때?
진짜 맛있.
맛있겠지? 어, 뭐야 이거 씨.
야, 더
아직 아직 꼬다리 먹는 거 아니야. 어때? 맛있어?
응.
<laughs> 나 냉동 피자 중에서 퀄리티 이렇게 좋은 거 처음 봤어.
죽이네.
아니 치즈 엄청 많네.
야,
이게 트러플 치즈 피자예요.
이, 이게 얼마예요?
이거요? 가격 들으면 놀라실걸요?
얼마예요?
이거 두 개랑 아까 그 페페로니 두 개 총 네 판에서 얼마 하게?
응. 사만 사천 원?
무슨 소리야. 만 구천구백 원.
와, 하나에 오천 원이라고?
오천 원도 안 하는 가격이라고. 사장님, 어, 진짜, 진짜 싸지?
싸긴 하다. 그 마트에서 파는 거보다.
훨씬 싸지?
응, 일로 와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워, 근데 많이 뜨거워.
많이 뜨거워? <laughs>
손이 너무 뜨거워.
음, 그거 맛있어.
방금 오븐에서 꺼낸 거랑. 음.
음.
<laughs> 아, 뜨거워.
<laughs> 음.
음, 응.
너무 맛있는데?
오오오.
오. <laughs>
야미 야키 야미 야키.
짜잔! 이거 봐봐.
우와.
페페로니. 페페로니 와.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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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진짜 이거 빨리 얼른 해줄게, 엄마가.
와, 손 진짜 잘 먹어.
심지어 그 애슐리 피자가 이런 냉동 피자계에서 완전 탑이라는 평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뭐 실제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일반 냉동 피자를 사 먹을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미니멜츠 구슬 아이스크림 보여드릴게요.
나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다행이다.
나 머리 안 다쳤다.
와, 와, 깜짝 놀랐네. 일로 와, 일어나.
나 머리 안 다쳤는데?
뒤로 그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어, 엄마의 화난 표정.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장난치지 않기로 약속해.
Yes, mommy.
예지 마미.
해봐.
예지 마미.
Sorry, mommy.
<laughs> 저희 마미.
오케이, 됐어.
일로 와.
짜잔, 미니멜츠.
와.
여러분 미니멜츠 좋아하시죠? 저 이거 아직도 밖에 나가서 사 먹으려면 하나에 삼천 원? 한 삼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이거 얼마게? 열여덟 개예요.
여덟 개?
얼마일 것 같아?
삼만 오천 원?
싸게 불렀네, 나름.
어.
얼마게?
몰라.
열여덟 개에 만 삼천구백 원.
Holy moly 마.
Holy moly guacamole.
어.
어.
어, holy moly guacamole. 어, 하나에 팔백 원 정도 되는 거야?
어. 모르겠어요. 근데 봐봐.
쌍쌍바 느낌이네?
삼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열 개에 삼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걸 열여덟 개를 주는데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서연아 일로 와봐. 짜잔!
너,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뭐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서연이가, 서연이가 좋아하는 구슬 아이스크림.
어때?
이따 피자 먹고 이거 먹을 사람.
짜요 해야지.
자야, 자야, 자야.
너무 좋아요?
응.
알았지. 엄마랑 같이 먹자.
응.
잘 가져왔죠? <laughs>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있어요. 이제 그린핑거 힘센 보습 바디워시, 로션, 뭐더라 또? 샴푸! 이렇게 총 세 가지 제품 가지고 왔는데, 아 지금 당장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내일 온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띄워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로션 이백팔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에 얼마야? 나 지금 내가 보는, 보면서도 이게 맞나 싶어. 만 오백 원. 이백팔십 밀리리터면은 그래도 꽤 큰 용량이거든요. 그거 두 개에 만 오백 원. 샴푸 삼백 밀리리터짜리, 아니, 사, 삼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에 구천구백 원. 워시도 삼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에 구천구백 원. Holy moly guacamole.
Wow.
Wow. 그린핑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아하는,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성분이 되게 순하기도 하고 클린하기도 해가지고 그린핑거 선크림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잘 애용을 하고 있고 정말 약간 믿고 쓰는 브랜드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제가 픽할 수 있는 리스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바로 이거다. 그린핑거 이거 바로 할게요. 가격이 진짜 미친 거 아니냐며. 피자, 토핑이 그렇게 좋다는 애슐리 피자 네 판에 만 구천구백 원. 미니멜츠 구슬 아이스크림 열여덟 개에 만 삼천구백 원인가? 오백 원인가? 그린핑거 바디로션, 워시, 샴푸 이거 적은 용량도 아닌데 그걸 두 개씩 주는데 만 원, 뭐 구천 원. 사야겠어요? 안 사야겠어요? 하나도 빠뜨릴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이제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제품들 전부 다 지금 바로 당장 그룹딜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오월 가정의 달 행사이기 때문에 이십사 일부터 오늘부터 삼십 일까지만 요 할인된 가격으로 요 링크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세요. 얼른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빨리 달려가서 구매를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페페로니가 다 됐거든요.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엄마는?
<laughs> 왜 엄마만 너무 많이 먹어?
아, 아빠랑 같이 먹을 거야.
짠! 페페로니.
이게 그 레드 페퍼랑 바질 그거 향이라고 하거든? 근데 그치?
오!
그 그냥 일반 페페로니 냄새.
이, 이 향이 그 진짜 그 외국 가면 먹는 그 피자
어, 어, 맞아.
너 먹고 싶다.
이 후추 향이 후추.
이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혹시 막 녹아서 오면 어떡하냐. 근데 미니멜츠 구슬 아이스크림이 진짜 이게 전용 아이스박스에 되게 깔끔하게 포장이 돼서 오거든요. 오다가 녹을 일 없고 혹시 떡져 있을까봐 걱정이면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빼서 먹기 전에 한번 탁탁탁탁 이렇게 털어주면은 진짜 바로 타타타타타타타 이렇게 지들끼리 막 사라락 떨어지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봐봐.
확실히 이 트러플 어 맞아.
<gasps> 봐봐요. 이게 하나도 안 뭉치고.
하나도 안 뭉치고 잘 돼 있어.
응.
이 트러플 피자 같은 경우에는 피자가 진짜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피자가 엄청 늘어나.
응. 피자가 아니라 치즈 아니야?
피자에서 치즈가 자꾸 늘어나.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이 애슐리 피자 자체가 그 애슐리 셰프님이 직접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먹을래? <laughs> 저기 핸드폰.
괜찮아.
사장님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사연이. 애슐리 셰프님이 직접 만든 특제 소스로 이렇게 만든대요.
응.
그래서, 그래서 이제 다른 데랑은 다르게 뭔가 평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한, 다시 봐도 토핑이 너무 많다. 너무 좋다, 진짜로. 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음. 음.
음!
그래, 피자가 늘어나기가 쉽지 않은데.
음, 음. 냉...
우리가 또 냉동 피자 매니아들이잖아.
<laughs> 맞아. 이게 냉동식품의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얘는 확실히 일반적인 냉동 피자 중에서 완전 탑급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광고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 미니멜츠가 난 한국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전 세계에 있대.
어. 어.
미니멜츠가 전 세계 이십오 개국에 분포돼 있고 되게 유명한 제품이래요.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구슬 아이스크림 몇 도에서 만드는 줄 알아? 영하 백구십칠 도.
에?
진짜로.
진짜?
응. 아, 백구십육 도. 백구십육 도에서 구슬을 이렇게 만드는 거래. 근데 나는 좀 신기해.
어.
이렇게 냉장고에 있어도 그 구슬이 안 녹잖아. 그것도 되게 신기하고. 뭔가 신기한 게 많았어, 보면서.
내 픽은 페퍼민트. 아, 페퍼민트, 페퍼민트 맞나?
나는 트러플.
페퍼민트 뭐지? 아니, 뭐지?
페퍼민트?
아, 페페로니.
페페로니. 음, 이 도우도 진짜 맛있어. 구, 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육. 왔어요, 왔어. 왔습니다. 그린핑거가 왔습니다.
그린핑거를 또 이렇게 마지막으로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구만요. 우선 이렇게 워시, 샴푸, 로션 이렇게 세 가지가 왔고요. 다 두 개씩이에요. 두 개씩 세트입니다. 이걸 두 개에 만 원, 일만 원 안팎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최강 럭키비키가 아닌지. 그린핑거 혹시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좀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아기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시거든요. 그래서 식물유래 성분을 사용한다든지 또 피부에 유해할 수 있는 성분들은 깔끔하게 배제를 하고 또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도 다 완료를 한 그런 아주 클린한 제품들을 많이 만드세요. 그린핑거의 어떤 제품을 써도 항상 뭔가 순하다. 이제 원재료 같은 경우에 아보카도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처럼 좀 슈퍼푸드를 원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아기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을 할 수 있거든요. 이 로션 같은 경우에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바르고 좀 시간이 지나도 오랜 시간 촉촉하게 유지가 되는 편입니다. 지금 아까 조금 발라놓기는 했는데 아직도 촉촉하거든요. 제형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리치한 제품이어가지고 건조하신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저희 서연이도 되게 건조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습력이 높은 제품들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샴푸 같은 경우에는 식물유래 성분이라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요. 워시도 약간 크림 타입 고보습 제품이라 샤워 후에도 건조함이 적어서 이렇게 세트로 다 같이 사용을 해보시면은 아마 피부가 정말 하루 종일 촉촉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촉촉하고 고보습인 제품들 찾고 계신 분들은 그린핑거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링크에서 저렴하게 구매를 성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거는 오일 섞을 필요가 없겠다. 맨날 서연이 오일 섞어서 발라주고 그랬는데.
아, 다리가 멍들어 있는 거 엄마랑 똑같아.
음, 엄마, 근데 어, 동물 가져와줘.
어, 얘는 진짜 완전 보습이 잘 돼가지고 오일 섞어 바를 필요 없겠다.
딱 봐도, 딱 봐도 촉촉해 보여.
어, 나 아까 여기 바른 게 아직도 촉촉해.
어. 나도 이거 봐. 여기 빠진 여기.
엄마, 얘 찍어야 되는데 왜 얘가 나타났죠?
어, 하지 마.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얘가 나타나지 않았잖아.
알았어. <laughs> 아유, 시끄러워.
너구는 세 개밖에 없대.
이쪽 손. 아이, 그만 가져가. 손 그만 가져가! 발라야 돼.
<laughs> 엄마 왜, 왜 얘?
엄마 토너 패드 붙였지.
그래서 귀신 같아.
귀신 같아.
엄마 이거 어떻게 해줘?